눈 감은 순간 시간은 멈춰가. 넌 다시 떠올라.
게리 클라크 주니어의 Come Together 그리고 태연의 I 듣고 오셨습니다. 두 번째 사연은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최승환님의 사연입니다.
네.
저는 월요병이 정말 심해요. 물론 모든 직장인들이 다 그렇겠지만 진짜 월요일 아침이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롭습니다.
음.
눈 뜨는 게 너무 힘들어요.
어허.
그래서 말인데요. 월요일 아침에 들을 만한 노래 좀 추천해주세요. 어, 설레는 느낌이라 기분이 좋아져서 눈이 떠지는 것도 좋고 마구마구 시끄러워서 깨는 것도 좋으니까 제 눈만 뜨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더불어 일요일에 일찍 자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더 감사할게요. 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음.
어, 요일 개념.
네.
네. 이게 있으신가요?
없죠 뭐.
없죠, 없죠, 없죠.
예.
그쵸.
예.
이제 요일을 알려면 캘린더를 켜야 하죠.
그러니까요.
무조건.
그쵸.
핸드폰을 확인해야 오늘 무슨 요일인지 알 수
네네. 저는 이제 학교 다닐 때 잠깐 요일 개념이 있다가 또 그 사이에 업, 그 확실히 또 이 일을 하게 되면 주말에도 언제 그 불려나갈지 모르는
아. 그러니까요.
그쵸, 그쵸, 그쵸.
거니까. 예. 그러다가 저는 이제 키스 더 라디오 하면서 뭔가 월요일에 다시 또 생방을 나오는 그런 게 생겼는데, 그러면 두 분한테 두 분 다 정확하게 뭐 월요일에 시작해서 뭐 금요일에 끝난다 이런 개념이 없잖아요.
아아. 그러네요. 예. 예.
없지.
그럼 가장 좋아하는 요일이 뭐예요?
아, 화요일.
어.
왜요?
화요일, 토요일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화요일 날은 이제 데키라 녹음 날, 이제 토요일 날은 데키라 방송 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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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춤춰.
아, 신원 씨의 왜요 살짝 아쉬웠는데요.
아, 왜요, 뭐예요, 왜요, 뭐예요?
예. <laughs>
아 그냥 이유 이유를 꼭 짚고 가고 싶어 가지고.
아, 아, 그 이유가 너무
아, 그, 아, 꼭, 본,
아.
듣고 싶었던 거죠.
본인 입으로 말을 해줘라.
어.
예.
예. 예. 말을 해야 사람 그럼요.
온 세상에 알려줘라.
이게 말을 해야 알거든요.
예. 신원 씨는요?
저는 저는 뭐 토요일이 제일 좋긴 한데 저는 월요일 그래도 좋아요.
예. 예. 어, 월요일을요?
오. 네.
왜요?
이제 보통 뭐 활동 같은 거 하다 보면 계속 달리다가 월요일 날 잠깐 이제
네. 아, 예, 예, 예. 예.
맞아.
보통은 이제 쉬어가는 날이거든요.
쉬어가는 날이죠.
예.
그래서 활동할 때는 월요일이 제일 좋아요.
그러네요.
아, 그런 경우들이 있죠.
예.
그러면 두 분은 아침에 조금 잘 기상하시는 편인지?
아니요.
아침에 굉장히 잘 자는 편입니다.
예.
어, 그렇죠.
저희 다 아침에 자 가지고
<laughs> 한 대여섯 시, 여섯, 일곱 시쯤
아침이 몇 시예요?
예.
자는 것 같아요.
저녁?
저
아침.
예?
아 예.
아, 그러니까 아침에 주무신다고?
네네네.
네.
아.
저도 요즘 그런 편이에요.
어, 그러면은 그러니까 보통 그 아, 저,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이 사람마다 정확하게 몇 시부터 몇 시까지라고 안 없잖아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없죠, 없죠.
있, 있나?
아, 거의 없죠.
없을 거의 없죠.
예, 저는 그냥 아침이 일어난 때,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점심이 그냥 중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녁이 뭐 나중에 저한테 지금 점심쯤이거든요.
어 저도요.
한 점 저 아 저희 한
어?
저도.
점저 정도.
어.
예.
점저 정도.
예. 한 아 "아침 먹었어?" 하면 이제 세 시.
예.
아, 아
<laughs>
세 시면 이제 아침 먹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또 키노 씨는 또 굉장히 또 바쁘게
네.
그쵸, 그쵸.
일어나셨네요.
네네네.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분께는 그 어떻게 해서든 일어나게 눈 뜨게 하면 된다고 했는데
음. 음.
그러니까.
어떤 곡을 추천해 주실 건가요?
어 저는 Daft Punk의 Harder, Better, Faster, Stronger 추천하겠습니다.
네.
어.
아, 요 노래.
네.
이유는요?
아 이 노래가 뭔가 그 제목만 보면 뭔가 되게 파이팅하는 느낌인데 이 사실은 이제 뭔가 그런 자본주의 시대에 뭔가 그 현대인들의 그 모습을 담은 노래거든요.
네. 네. 네.
음.
어.
이게 항상 "더 열심히 해라. 더 잘해라." 뭐 이렇게 항상 뭐 강요를 받는 입장이잖아요.
어어.
그 어 야
진짜 그런 노래였어요?
처음 알았어요.
저도 저도 되게 파이팅 있는 노래인 줄 알고 검색했다가 어 이게 약간 현대 사회를 찝은 노래라고 들었거든요.
예.
음.
해석을 보고 그래서 '어 이거다.'
대박이다. <laughs>
와, 대박이다.
했거든요. 네.
대박이다.
저는 그냥 이게 그 비트감이
네.
맞아요, 맞아요.
좋아가지고, 예, 그냥 많이 들은 노래인데 이런 의미가 있는 줄은 또 처음 알았습니다.
그쵸. 그러니까요. 그 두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선곡이죠.
참.
그래서 뭔가 이제 공감을 이끌어내는 그런 노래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예.
음.
이야, 그러면은 이제 키노 씨의 추천곡은 어떨지?
네, 저는 이제 아니타의 Girl from Rio라는 곡을 들고 왔는데요.
네.
제가 요즘 이제 살짝 그 해 뜰 때 이 노래를 들으면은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기분 좋게 일어나시라고 이 노래를 들고 왔습니다.
아. 네. 어, 그러니까 키노 씨 자, 잠 잘랑말랑 할 때.
네네네. 저 그러니까 저는 퇴근할 때 이 노래를 듣는 건데
<laughs> 아, 네네네.
아.
출근할 때 들으시는 거죠. 예.
어. 아침 새벽 노을과 잘 어울리는 노래.
네네, 맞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제 또 자본주의의 노래를 <laughs>
예.
맞습니다.
선곡을 해주셨습니다.
일요일에 일찍 주무셔야 되니까 다 같이 한마디 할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요일 날 뭐 뭐라고 하죠 근데? 일요일 날 일찍 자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더 감사할게요라고.
일요일 날, 예, 예, 예. 일요일 날 그러면은 자, 빨리 주무시라고 키노
아.
네.
씨가 한마디.
그쵸.
<laughs> 아 제가 오케이.
예.
어 네. 어 최승아님 일요일 날 푹 주무시고 기분 좋게 상쾌하게 월요일 아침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Yeah.
아, 그리고 일요일 또 금방 돌아옵니다.
야오!
그쵸.
돌아옵니다.
예. 자, 그럼 노래 두 곡 전해드리기 전에 승환님께 드릴 선물 신원 씨가 골라주세요.
네. 음. 아 뭔가 이 현대인에게 가장 필요한 거죠.
네.
홍삼 캔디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파이팅!
아, 좋습니다.
필요하죠.
그럼 홍삼 캔디와 함께 아니타의 Girl from Rio, 그리고 Daft Punk의 Harder, Better, Faster, Stronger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Hot girls where I'm from, we don't look like models. Tan lines, big curves, and the energy glows. You'll be falling in love with the girl from Rio. Yeah, yeah. Let me tell you about a different Rio. The One I'm from, but not the one that you know. The one you meet when you don't have no hair. Baby, it's my love affair, it's my love affair, yeah. Just found out I have another brother. Same daddy, but a different mother. This was something that I always wanted. Baby, it's a love affair, it's a love affair, yeah. Oh, oh, I got it, I got it, I got it.